안녕하세요, 단신입니다. 오늘 지난번에도 한 4개인가 바로 올렸잖아요. 오늘도 아마 바로 여러 개가 올라갈 것 같은데, 이어서 할 거는 좀 배편이에요. 대항해시대 오리진 배편. 지금 저는 함대 보면 지금 그 삼부크 4대에다가 슬루프 한 대 있거든요. 삼부크는 지금 다 제작 제가 한 거예요. 소리 좀 줄일게요. 삼부크는 지금 제가 다 제작을 한 거고, 제작을 하다 보니까 지금 도시나 이런 게 중구난방이거든요. 400도 안 넘은 것도 있고, 이런 거는 나중에 제작을 하면은 바꿔야 되겠죠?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돈이 없고 지금 제가 목표하는 게 있어요. 이번 주 말에. 그래서 지금 더 제작할 생각은 없고, 그리고 4대를 제작했고 아직 슬루프 한 대를 바꾸지 못했어요. 근데 이 교역할 때 제가 좀 팁을 알려주려고 지금 영상을 또 하나 찍고 있는데, 삼부크로 가면 장점과 단점이 하나씩 있어요. 사실 삼부크 가면 적재량도 웬만해서는 더 크고 세로도 가로도시 더 크기 때문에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슬루프 같은 경우는 그 최소 선원이 그 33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 34명 되면, 34명이 넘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식량이 더 들어요. 그러니까 33 단위로 식량이 뛰더라고요. 그러니까 33명까지는 식량이 하루에 소비되는 게 1이라면 33명, 그러니까 34명부터겠죠? 34명부터 66명까지는 하루에 식량 소비되는 게 2예요. 그래서 34명이 넘어가면 그냥 66까지는 채우고 다녀도 식량 소비가 차이가 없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 지금 13일 항해 가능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선원 재분배해서 이게 늘려볼게요. 슬루프의 인원을 34명 넘겼죠. 줄어들었죠. 아까 13일 가능인데 11일로 줄어들었잖아요. 그죠? 다시 바꿔볼게요. 늘어난 거 보이세요? 아까 11일밖에 안 됐는데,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먹었다. 11일밖에 안 됐는데 12일이 다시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슬루프가 지금 아마 대부분 서버가 그럴 거예요. 이제 대부분 더 상위 단계로 배를 넘어가다 보니까 슬루프는 거의 10원에 나오거든요. 10원이라는 게 그 요 빨간 거. 저도 현질 11,000원 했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은 11,000원 정도는 써줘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또 A급 몇 개 사냐고 10원에 나오는데 여기 보면 보이세요? 적재량이 거의 100이 아마 최대인데 100에 좋은 것들 되게 많이 나와요. 300 넘는 것들. 얘는 지금 엄청 좋죠? 적재량 100에 세로도시 350 정도 돼요. 이러면은 이제 좀 삼부쿠가 안 좋게 나오면은 이것보다 안 좋을 수 있나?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이 정도면 슬루프에서는 엄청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레벨 20대면은 배 5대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좀 여유가 되시거나 그냥 소과금을 하신 분들은 50개만 내면 좀 좋은 거를 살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올라오니까 아까 보여줬던 적재량도 100인데 350에 103이에요 기본이. 이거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전투력은 이제 대신에 신경 쓰지 말아야 되겠죠. 그죠? 근데 슬루프로 하고, 최소 인원을 안 바꾸나? 최소 인원도 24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그냥 무역만 레벨 15가 넘어야 돼요. 카리브 가려면. 근데 무역만 할 거면 그냥 슬루프 중에서 좋은 거를 그냥 50원어치, 그러니까 레벨 20부터는 5대고 레벨 20 전에는 4대니까 4대를 사서 하는 게 적재량을 훨씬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사실. 근데 저는 아까 보시다시피 넘어왔죠, 삼부쿠. 근데 넘어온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저는 이제 주말에 좀 자주 보고 있고, 일단 이미 제작을 했었고요, 삼부쿠를. 게다가 또 뭐냐면 빨라요. 결국 세로돛이 더 훨씬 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슬루프 5대로 다닐 때는 넘어가는데 한 16일인가 떴었거든요. 그리고 16일인가 떴으니까 한 3일 정도가 빨라진 거죠. 16일인가 15일인가 떴었어요. 3일 정도가 훨씬 빨라졌고 지금은 한 13일 뜨거든요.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아르김에서 가면, 그러니까 훨씬 빨라서 그냥 쓰고 있어요. 근데 사실 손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해예요, 사실은. 왜냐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적재량을 보시면, 이거 이게 아닌데? 여기죠? 이게 아니네? 적재량이 어디 있었더라? 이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
선창인가요? 선창관리 여기 있네요. 선창관리에서 보면 적재 비율 설정이라고 있잖아요. 23, 23 했는데도 지금 슬루프 또 한 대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 23, 23 하면 46% 정도를 지금 나머지 자재랑 포탄은 거의 넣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거의 반 정도를 식량이랑 물을 넣는데도 한 13일, 14일 나오니까. 근데 이제 3대, 5대 다 삼부쿠다 그러면은 아마 12일 나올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올려줘야 될 텐데 거의 50%까지. 그러면은 사실 삼부쿠 간다고 해도 적재량이 그렇게 막 획기적으로 많이 늘어나진 않거든요. 한 110, 그러니까 막 슬루프 제 가장 좋은 거는 한 100 아까 됐잖아요. 그리고 저도 막 한 슬루프 17대 정도 만들어서 그래도 가로도 세로도 좀 좋게 나오고 적재량도 97, 96에서 98 되는 거 썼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거 보면은 손해인데, 일단은 저는 이제 속도랑 그 다음에 전투력 때문에 그냥 삼부쿠로 넘어갔고, 그리고 저는 좀 자주 볼 수 있어요. 자주 볼 수 있다 보니까 그냥 이제 삼부쿠가 편해서 그냥 삼부쿠로 넘어왔습니다. 근데 아까 말했듯이 그냥 교역만 냅다 해서 일단 돈을 많이 벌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삼부쿠보다도 그 슬루프를 추천합니다. 일단 계속 이제 거래 이쪽이랑 이쪽 거래하기 위해서는 그게 낫고요. 대신 좀 느려요. 근데 뭐 상관없으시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어차피 느려도 좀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 되게 걱정했던 게 원래 역사적으로 여기 해적이 많은 바다잖아요. 그리고 여기 오면 그 약간 보스몹 같은 애도 있거든요. 전투력 엄청 높은 애? 그리고 걔가 막 돌아다녀요. 그래서 아, 쟤는 성공몹인가? 피해 다녀야 되나? 그래서 맨 처음에는 피해 다녔거든요, 막. 근데 여기서 성공하는 거는 아마 유저 빼곤 없을 거예요. 근데 유저도 뭐 그렇게 막 엄청 공격하고 그러지는 않으니까 이쪽에서 레벨 15 찍고 바로 넘어오셔도 하기에 되게 바로 넘어오셔도 무역하는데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단신이었고요. 네, 오늘 두 번째 영상은 그 교역, 그 뭐지? 갑자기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예, 카리브해 교육하는데 이제 배 선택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